오늘 따온 이제 그 겨우살이 잎을 덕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덕용을 해서 차로 끓여 마실 건데 8번 정도 이렇게 볶고 식히고 볶고 식히고 하는 거를 해줘야 됩니다. 차 덕용하듯이 이렇게 볶은 다음에 이제 문질러주는 역할을 해야 돼요. 이걸 이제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줘야 부드러워집니다. 녹차 덕용하는 거하고 비슷한데 많이 문질러줘서 입에 자극을 줘야 차 맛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맛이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 과정을 한 6번, 7번 정도 걸친 다음에 차로 우려 먹으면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번 덕용을 할 겁니다. 잘 문질러 줘야 잎이 부드러워지면서 깊은 맛을 냅니다. 자, 이제 이 정도 했으면은 다시 한번 이제 덕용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덕용을 하는 과정입니다. 약한 불에서 이제 이렇게 또 덕용을 한 번 더 해줄 겁니다. 이제 이렇게 덕용을 하고 문질러 주고 덕용을 하고 문질러 주는 거를 6, 7번 정도 더 할 겁니다. 그러면은 아주 깊은 맛이 우러나는 귀한 차가 될 겁니다. 약한 불에다가 이렇게 계속해서 덕용을 해주고 또 문질러주고, 지금 문지르면은 진액이 많이 나와요. 찐득찐득한 진액이. 자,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볶아줄 거예요. 자, 이제 이 정도. 네. 이 정도 이제 또 센 불에다가 한번 싹 볶고 다시 약한 불로 해서, 자, 이제 다시 또 비벼주는 역할을 한 번 더 비벼주는 걸 한 번 더 할.
자, 또 뜨거울 때 또 한번, 이게 찐득찐득하죠. 이거 보세요. 찐득찐득한데 그래도 뜨겁지만 맛있는 차를 위해서 계속해서 비벼줘야 됩니다. 저 냄새가 상당히 좋은 냄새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그 약성이 줄기보다 이파리가 잎이 더 많기 때문에 약성을 높일 수가 있고 심신 건강에도 이 겨우살이 잎차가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항상 겨우살이를 따오면 잎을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덕용을 해서 차로 마시고 있는데, 제 지인분들한테도 이걸 줬더니 너무 맛있다고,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차가 어디 있었냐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꾹꾹 이렇게 <clears throat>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 과정을 6번에서 7번 정도 해주면은 아주 맛있는 차가 됩니다. 이제 보면은 막 찐득찐득하죠? 이거 보세요. 네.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또 덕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계속해서 이제 과정을 7번 정도 이제 반복해서 이제 마지막도 이렇게 문질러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되게 찐득찐득하고 잎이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지금은. 이렇게 부드러워질 때까지 문질러줘야 됩니다. 이제 요거를 이제 다 되면은 차로 또 이제 이렇게 마시는 걸 한 잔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자, 이렇게 덕용을 잘 맞췄나는 이게 끈적끈적한 액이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잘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상태가 이제 상당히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정도 상태가 되면 이제 이렇게 펼쳐서 이제 건조를 하루 저녁만 하면은 맛있는 차로 이제 보관해 놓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잠깐 요거 준비하고 차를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미리 준비해 놓은 겨우살이 잎을 이렇게 이제 한 3개에서 5개 정도 넣고 따뜻한 물로 이렇게 바로 울커서 저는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걸름망을 이용하지 않고 그냥 바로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면은 보시면은 여러분 이렇게 싹 우러나는데, 이 향이 일반 뭐 녹차나 이런 그 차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상당히 맛이 좋고 맛도 좋고 몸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먹는 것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까지 겨우살이 잎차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